삼성전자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갤럭시북 사십오 점 육 인치 코어 i five 십삼 세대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이 노트북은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하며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은 문서 작업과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해주며 기본으로 제공되는 한컴오피스팩 덕분에 별도의 설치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부팅 속도와 안정적인 멀티태스킹 성능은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첫인상부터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노트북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 때문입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북 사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